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역대상 십사 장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후 그동안 숙적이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두 번이나 패배한 내용인가요? 아니면 그의 번영과 치적을 다루고 있나요? 패배의 기록과 번영과 치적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두로왕 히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는 다윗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었나요? 역대상 십사 장 일 절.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두로왕 히람은 다윗과 동맹관계를 맺고 무역으로 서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두로에는 질 좋은 백향목과 건축 기술자들이 있어서 다윗이 궁전을 짓는 데 도움을 받았고, 두로는 해안가라 이스라엘로부터 곡식을 수입했습니다. 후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자 솔로몬은 다윗과 친분이 있었던 두로왕 히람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백향목과 잣나무 재목을 부탁합니다. 히람은 쾌히 승낙하고 재목들을 뗏목으로 엮어 바다를 통해 솔로몬에게 보냈으며, 솔로몬은 그 대신 곡식과 기름을 히람에게 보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삼만 명의 역군이 선발되어 한 달에 만 명씩 레바논으로 파견되었습니다. 두로왕 히람은 다윗의 궁전 건축을 위하여 무엇을 보내주었나요? 이때는 다윗의 통치 사십 년 중 어느 때에 해당하나요? 역대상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히람의 지원을 받아 궁전을 건축하기 시작한 것은 아마도 다윗 통치의 후반기였을 것입니다. 전반기에는 많은 전쟁 때문에 궁전 건축에 여력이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히람이 솔로몬 통치 때에도 건재하여 성전 건축을 도우는 것을 보아서도 다윗 통치의 후반부가 확실합니다.
궁전을 건축하면서 다윗이 새삼스럽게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요? 역대상 십이 장, 십사 장 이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여호와께서는 다윗에게 복을 주어 그의 통치로 온 나라가 굳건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왕은 연합된 왕국을 통치할 것이었으며 원수들은 정복되고 여호와의 사업은 진흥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종 당신의 종들이 사람들에게 특별한 호의를 입도록 허락하십니다. 다윗은 세력 있는 두로왕 히람과의 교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증거를 인식했음에 틀림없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아내들을 맞이하여 몇 명의 아들을 더 낳았나요? 이 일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역대상 십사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다윗은 헤브론에서 여섯 명의 아들을 낳은 후에도 예루살렘에서 열세 명의 아들을 낳아 총 열아홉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아내와 자녀를 두는 것은 이방의 풍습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순종하는 사람이었으나 왕이 된 후 처첩을 많이 두는 이방 왕들의 관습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윗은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도 다윗의 모본을 따랐다가 우상숭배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아들이 많은 것을 역대상이 기록하는 이유는 다윗 왕조의 번영과 번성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이 강성해지자 누가 다윗을 치러 올라왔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역대상 십사 장 팔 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는 다윗에게 우호적이었고 피난처도 제공했습니다. 다윗을 통해 사울을 견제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죽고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으로 점점 강성해지자 다윗을 견제할 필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두 차례 전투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다윗의 승리 비결은 무엇일까요? 역대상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은 전쟁에 능한 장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 그의 지시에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정면 대응하지 말고 뒤편에서 기습하라는 전술까지 가르쳐 주셨으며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기습하라는 기습 장소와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기습하라는 기습 시간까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윗은 스스로가 전술의 명장이지만 세세한 것까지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그러므로 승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책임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가면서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살랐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우상을 전쟁터에 가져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역대상 십사 장 십이 절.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은 전장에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을 가져옴으로 승리를 보장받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패하자 그들은 아무 도움이 안 되고 거추장스럽기만 한 자기들의 신들을 버려두고 도망했습니다. 역대상 십사 장 십이 절에는 다윗이 그 우상들을 불살랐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우상이란 그런 것입니다. 평안할 때는 곁에 두고 싶지만 죽게 될 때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명성은 얼마나 널리 퍼졌나요? 이방 민족들이 그를 두려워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나요? 역대상 십사 장 십칠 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이방 민족들이 다윗 왕국을 부러워하고 두려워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도우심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번영하고 강력하게 되면 될수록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고 전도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역대상 십사 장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후 그동안 숙적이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두 번이나 패배한 내용이 아니라 그의 번영과 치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둘째, 다윗은 헤브론에서 여섯 명의 아들을 낳은 후에도 예루살렘에서 열세 명의 아들을 더 낳아 총 열아홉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아내와 자녀를 두는 것은 이방의 풍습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 많은 것을 역대상이 기록하는 이유는 다윗 왕조의 번영과 번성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기습하라는 기습 시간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